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저 영아Farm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아, 어떡해.
<laughs> 지금 그래서
여기는요, 저희 지금 가을오이 심어놓은, 그다음에 지금 한 열흘, 열흘 넘, 열흘 정도 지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집게로 여기 줄에 다 매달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 달 그러고서는 한 삼 주 뒤에는 이제 수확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새순이라서 지금 노랗고 갈수록 이제 커지면서 색이 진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린 나무에서 순이 없으면 이 나무는 쓸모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순이 제일 중요하고, 한 동에 한, 음, 천이백 포기 정도 들어가요.
음.
한 골에 네, 사백 포기씩.
이게 천이백, 우와!
<laughs> 그래서 이제 간격이 한 이십 센티미터로 해서 구멍을 뚫어서 이제 예,
음, 해놓고, 그리고 점점 옷을 놓고, 이 멀칭하고, 와, 이 십연동을, <laughs> 그 뭐야, 만 이천 포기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
점점 네, 멀칭하고. <laughs> 그래서 예, 만 이천 포기 정도 들어가요.
수확은 언제부터, 지금에서 언제부터, 언제부터 수확이 될까?
어, 봄오이는 한 사십오 일 정도 걸리는데 이건 지금 가을오이라 한 달이면 따요. 그래서 구월 초에 이제 수확 예정에 있어요.
근데, 음, 됐습니다.
이게 이제 품종이 베테랑인데요.
예.
보통 가을 오이는 베테랑을 많이 심으시는 이유가 가을 오이는 곁순 오이를 많이 따세요.
음,
그래서 곁순이 좀 잘 나고 그다음에 추위에 좀 강하다고 그래서 그래도 십이월까지는 저희가 따야 돼서 가을 오이는 그래서 보통 베테랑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아, 여기는 이제 마루라는 이것도 신품종인데요. 일단은 색깔이 진하고 사진상으로 제가 봤을 땐 색깔이 진하고 이제 길쭉길쭉하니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키우는 게 좀 <laughs> 목표고요.
음,
또박이라는 신품종인데요. 이게 베테랑보다 색깔이 좀 진하고 좀 짧아요. 짧고 통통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오이에서 제일 중요, 경매, 이제 가락동 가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색깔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렇구나.
색깔도 제일 중요하고, 네, 예.
색깔. 그것도 좀 좋은 팁이네요. 색깔하고 모양하고. 그렇죠.
안녕하세요. 경기도 안성시 미양면에 위치한 영아농장 대표 배영아입니다. 아, 저는 아직, 어, 농사 시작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새내기고요. 근데 전에는 이제 호주에서 한 칠 년 정도 이제 생활을 하고 이제 요리사로서 계속 공부도 하고 거기서 일을 계속 했었는데요. 작년에 이제, 어, 아버님 병세가 안 좋아지셔서 이제 귀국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농사를 못 지으셔서 이제 제가 맡아서 저희 엄마랑 저희 이제 일하시는 분이랑 같이 이제 셋이 하우스 열동을 이제 오이 하우스를 짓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너무 막연하고 그래서 많이 울기도 많이 울고 그다음에 오이도 많이 망치, 망치기도 하고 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봄오이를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이제 잘 마무리를 짓고 지금 또 가을 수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심고 준비하고 있, 이제 관리하고 있어요. 예! 저 죄송해요, 잠시만. 오이 종류가 뭐 가시오이, 취청, 뭐 백다다기 이렇게 많은데요. 저희는 백다다기만 주로 하고 있고, 근데 취청을 부모님이 하시긴 하셨는데 저랑은 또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도 백다다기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로 거의 약간 백 퍼센트 다 가락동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 물량이 전 물량이 다 가락동으로 넘어가서 이제 경매를 그날그날 받아서 이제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이제 직거래나 이제 좀 싼 가격으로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제공해드릴 수 있는지 이제 그것도 좀 제, 저한테는 좀 큰 고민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가공 쪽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제가 <laughs> 농사를 잘 짓고 하, 조금 더 이제 경력이 많이 쌓이면 그것까지 가공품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요리 쪽으로 공부를 하고 저의 제 큰 꿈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쉽게 놓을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이 농사를 계속 지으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그거에 가장 잘 접목할 수 있을까 그 부분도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은 뭐 작게 시작하고 있지만 한 저의 십 년 계획은 여기 이제 육 차 산업까지 할 수 있는 좀 포부가 큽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